2025년 2월 초부터 세계는 충격적이고 전례 없는 사건들의 연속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내린 대담하고 중대한 결정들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러한 행동들은 현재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놀랍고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이달이 끝나갈 무렵 펼쳐질 예정입니다. 2월 초 사람들은 비행기와 관련된 신비로운 사건들로 인해 경악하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 사건들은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강이 붉게 변하고 태양에서 강력한 태양 폭풍이 폭발하여 지구로 돌진하며 지진이 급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가자 가자 지구 문제를 포함하여 성경의 예언과 일치하는 발언을 하는 것도 목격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신비한 사건들을 분석하거나 그 원인을 논쟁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의 목적은 성령께서 저에게 계시하신 더 큰 격변에 대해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준비의 순간이며 변함없는 주의 집중과 신성한 인도에 대한 순종이 요구되는 때입니다. 이 깊은 계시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경배하며 성령님의 임재를 환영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직접 말씀하여 주십시오. 이 메시지가 확신을 주고 강력한 간증을 불러일으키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친구 여러분, 제가 앞서 언급했듯이 도널드 트럼프의 백악관 복귀는 성경의 많은 예언들이 성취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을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휴거는 어떨까요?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 동안 휴거가 일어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제가 2025년 2월 27일에 성령님께서 저에게 계시하신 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거의 3주 동안 저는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구했지만 어떤 신적 계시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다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전 세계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마지막 때에 주님의 백성을 준비시키도록 선택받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마침내 전 세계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징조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슈퍼볼에서 일어난 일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는 수많은 세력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 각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각성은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진리를 보지 못한 채 눈앞에 분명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그날 성령님께서 저에게 정확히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의 이해로 듣지 말고 영적인 귀로 들으십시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깊은 의미를 온전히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은 여전히 잠들어 있다. 내 백성은 여전히 산만하다. 내가 표적을 보내고 나의 선지자들을 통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여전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시간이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흐르고 있으며 그들이 무시했던 그 순간이 곧 그들 앞에 닥쳐올 것이다. 그러고 나서 주님께서는 저에게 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미국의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한 도시를 보았습니다. 갑자기 혼란이 터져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뛰어다니고 혼란이 불길처럼 퍼져나갔으며 모든 이들의 시선이 하늘을 향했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비행기도 드론도 인간이 만든 그 어떤 것도 아니었습니다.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도시는 오클라호마주의 털사 툴사였습니다. 저는 이번 달 마지막 날들 동안 그곳에서 중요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때 다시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는 이제 가려진 장막을 걷어내고 있다. 지금까지 눈먼 자들이 이제 보게 될 것이다. 친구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껏 알지 못했던 그 무엇인가를 드러내려 하고 계신다고 굳게 믿습니다. 숨겨져 있던 진리들이 곧 드러날 것이며 권력자들이 그것을 묻어두려 했던 계획들이 우리의 눈앞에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장막이 걷히고 있으며 어떤 거짓도 하나님의 신성한 계시의 빛 앞에 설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긴급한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최근 도널드 트럼프가 특정 지역에 대해 한 발언들을 고려하며 휴거 사건의 시기에 대해 주님께 간절히 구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미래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해 하나님의 음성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 동안 휴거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인가요? 제가 성령님께 받은 응답은 매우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은 날짜나 예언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정해진 때는 오직 내 손안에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시대에 일어날 일들은 나의 재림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음을 부정할 수 없는 증거가 될 것이다. 여러분, 들리십니까? 지금은 안일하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신성한 긴급함의 순간이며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들은 신실한 자들과 거짓된 자들을 가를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들은 우리의 믿음을 근본부터 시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여러분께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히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만약 하나님과의 관계가 미지근하다면 곧 닥쳐올 흔들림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의 영께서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순간 그분의 임재를 강력하게 느낍니다. 많은 분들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영적인 분위기 속에서 깊고 불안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이 요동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일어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저에게 계시하신 것입니다. 저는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긴박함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울 것이며 많은 이들이 부정할 수 없는 진리와 마주하게 될 것이다. 내 말을 명심하라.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은 이미 그 무게를 느끼고 있다. 그리고 저는 이 경고를 전해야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가장 큰 속임수는 세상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교회 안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제대로 들으셨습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이 아닌 사람의 욕망에 따라 말하는 설교자들과 예언자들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메시지를 전하지만 진정한 회개의 능력은 없습니다. 그들은 죄 가운데서도 편안함을 제공하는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닙니다. 참된 복음은 마음을 찌릅니다. 참된 복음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참된 복음은 회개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반드시 전해야 한다는 강한 감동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중 많은 사람을 더 깊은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저항해 왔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아직 시간이 있다고 말하며 미루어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더 이상 변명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뒤흔들 남은 자들을 일으키고 계십니다. 그들은 두려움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며 반대와 핍박 앞에서도 담대히 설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군대로서 여러분이 있어야 할 자리를 찾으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지금이 믿음으로 일어설 때입니다. 지금이 두려움 없이 진리를 선포할 때입니다. 많은 이들이 타협하고 쓰러질 때 굳건히 서야 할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흔들리고 원수가 계략을 꾸밀지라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보좌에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사건들이 펼쳐질 문턱에 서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준비되지 않은 채 그날을 맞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전 존재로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시험할 것입니다. 오직 참된 믿음 안에서 걷는 자들만이 끝까지 견딜 것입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깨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서십시오. 이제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의 날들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여러분을 보호하며 축복하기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강력하고 흔들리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귀한 한 영혼을 위해 중보하며 간구합니다.
주님, 이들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겪고 있는지, 어떤 짐을 지고 있는지 주님께서는 모두 아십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이들을 주님의 보좌 앞에 올려드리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며 보시는 하나님이시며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우리는 지금 결정적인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미 이러한 순간들을 예고하셨으며 그 징조들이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수는 낙심하게 하고 혼란을 주며 파괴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이 순간 이 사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간구합니다. 저는 이들의 삶과 가정, 마음과 건강, 재정과 미래 위에 하나님의 신성한 보호를 선포합니다. 그들을 대적하여 형성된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원수의 모든 계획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질 것입니다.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은 믿음의 방패로 인해 소멸될 것입니다. 주님, 저는 또한 그들의 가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원수는 분열을 조장하고 불화를 심으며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찢어놓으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회복의 약속 위에 굳게 섭니다. 깨어진 관계 위에 치유를 선포하며 상처받은 마음 위에 화해를 선포하고 길을 잃은 사랑하는 이들에게 구원을 선포합니다. 원수가 해치려 했던 것을 주님께서 선을 이루시도록 바꾸고 계심을 선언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모든 가정을 덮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이 어떤 어둠의 세력도 침투할 수 없는 방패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 저는 그들의 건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여호와 라파, 우리의 위대한 치유자이십니다. 모든 질병, 모든 병마, 모든 고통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굴복하게 하소서. 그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치유의 능력이 흐르게 하시고 모든 장기, 모든 세포, 모든 신체 시스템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도록 조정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심으로 그들에게 치유가 주어졌음을 선포합니다. 주님, 그들을 강건하게 하사 주님께서 정하신 그들의 삶의 목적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하소서. 주님, 세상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이때에 저는 그들의 신성한 보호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그늘 아래 거하며 주님의 날개 아래 숨을 수 있도록 하소서. 어떤 악도 그들을 덮지 못하며 어떤 재앙도 그들의 거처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소서. 주님의 강한 천사들로 그들을 둘러싸시고 그들의 모든 길에서 보호하여 주소서. 비록 어둠이 땅을 덮을지라도 그들이 주님의 임재 속에서 빛 가운데 걸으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아버지, 저는 그들이 아무 부족함이 없을 것을 선언합니다. 모든 필요가 주님의 풍성함 안에서 채워질 것입니다. 공급의 문이 열리고 은혜가 그들을 둘러싸며 초자연적인 돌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혼란 속에서도 그들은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공급자이시며 그들의 삶을 붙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들의 눈을 열어 이 시대를 분별하게 하소서. 그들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 이 중요한 때에 지혜와 계시를 받을 수 있도록 하소서. 그들이 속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견디고 승리하게 하소서. 이제 제가 이 기도를 예수님의 강한 이름으로 봉인하며 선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약속이 성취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어떤 어둠의 세력도 주님께서 정하신 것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이 사람, 주님, 제가 지금 기도하는 이 사람이 승리 가운데 행하며 강한 자로 일어나며 주님의 신실하신 능력을 증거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온 세상이 그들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아버지, 저는 모든 존귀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